아우, 이런. 뭔가 쏟아진 것 같다. 네, 내가 뭐 한다고 했지? 하기 위해서! 딱, 딱, 오늘은, 제가 오늘은, 이제 이렇게 뿌리고요. 좀만 있으면 한다 할게요. 아, 요구르트. 아, 요구르트. 아, 잠시만, 풀려졌다. 헐. 아, 잠시만요. 여기 비켜봐. 아차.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해서 건네로 먹자. 두 개 아닙니다. 보시나요? 두 개 아닙니다. 컨셉 아닙니다. 자, 없어요. 그죠? 진짜 없어요. 이 섬 이걸로 얘를 묶어줄 거예요. 묶어줘야겠다. 아, 좀 바람 소리. 바람 소리 때문에 씨. 잘 안 들리죠? 그래서 이렇게 저기 묶어가지고 또 이렇게 묶으면 되겠네. 아씨, 어떡해. 헐, 어떡해, 헐. 됐다. 아이고, 아이고, 더워버려. 됐다. 됐네. 됐어. 이거는 그냥 딱 쭉쭉쭉쭉쭉쭉 여기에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땅으로 바꾸기. 땅으로 바꿀까? 이거 있지.
혜준아, 그만해. 핸드폰 좀. 자전거 타, 자전거 좀 타.
죄송합니다. 이거 지거르 네. 뭐 이래요? 자, 보여라. 화면이? 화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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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님? 저기요. 왜요? 네, 안 보여. 뭔가, 제가 이거 카메라가 너무 오래 해가지고, 한 5년째, 5년째. 그리고 이거. 이렇게 드는 거 있잖아요. 그거예요. 그 다음, 이거. 그 다음, 이거. 그 다음, 이거. 제일 등치가 많은 놈. 제일 등치가 많은 놈이죠. 뭐하지? 잠시만. 다른 거 가야겠다. 이거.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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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바꿔줬죠? 얘는, 전시 실환인가? 유리양이네. 진짜 좋네. 이거, 1, 2, 3, 5, 6, 7, 7, 7개. 7개야, 질이다. 자, 7개. 그거 질이죠? 요거는, 요거를 한번 묶어봐야 할게요. 묶어봐야지, 한 개로도. 이렇게 해서, 여기를, 뭐야, 뭐지? 이걸 한번, 이렇게 해서, 자, 아마 두 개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우리 지금, 야, 다리 아파. 우리 거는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쵸. 아씨! 이제 여기 마루TV가 없어졌죠? 여기? 마루TV가 없어졌죠? 네, 나 곧 있으면 끝날 거니까 마루TV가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도 되네? 두 개도 되네요. 하지만 인간적으로 두 개 돼요. 그냥 진짜 이게 되거든요. 이거를 딱 한 개만 해볼게요. 딱 한 개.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해갖고 이어서 아씨 하면 됐다. 근데 또 이게 뭐죠? <clears throat> 펴져라, 펴져, 펴져, 펴져. 이상이었습니다. 안녕. 폰이 여기 있죠? 네. 이제 없어질 겁니다. 3, 2, 1. 3, 2, 1. 없어졌죠? 그럼 안녕.